말씀 찾아봅시다. 미가서를 찾아보세요. 미가서. 미가서 육 장 팔 절. 찾았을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는 어, 유준아, 턱 깨지 말고 딱 발 앉아봐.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신다. 그죠? 이 예배는 누구께 드리는 거? 하나님께 드리는 거. 그래서 큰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속으로 읽지 말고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 읽어볼까요? 시작. 인간의 의무. 인간의 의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의무라는 뜻이 뭘까요? 당연히 해야 하는 거. 당연히 해야 하는 일, 그게 바로 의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의무. 예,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요구하시는 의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의무가. 그 오늘 사모님 결론부터 먼저 얘기해 놓고 설명을 할게요. 인간의 의무가 뭐냐 하면 이거예요. 먼저 누구의 뜻을 찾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뜻, 뜻을 찾아야 돼요. 뜻을 찾고 이 하나님의 뜻대로 복종하는 것. 이게 뭐냐? 인간의 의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했어요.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라도 지켜야 될 국민의 사 대 의무가 있대요. 그게 뭐냐 하니까 첫 번째로 국방의 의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국방의 의무 들어봤습니까? <laughs> 그래, 네 나이 때 이해해. 어. 우리 대한민국 남자라면 만 십팔 세 이상이면 어딜 갔다 와야 돼요? 어, 왜 군대를 가야 돼요? 그치요. 그 말이에요. 어. 그래서 남자들은 어쩔 수 없이 가, 다녀와야 돼. 그게 바로 국방의 의무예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갔다 와야 돼. 또 뭐가 있냐면 근로의 의무라는 게 있어요. 근로라는 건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어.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그 번 돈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그래서 돈을 많이 번 만큼 우리 누릴 수 있는 거죠. 그죠? 어, 근로의 법이라는 게 있어요. 근로의 법. 일을 해야 돼. 그래 돈을 벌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로의 법이라는 게 있죠.
또 납세 의무라는 것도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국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가 들겠어요, 여러분? 어, 돈, 비용이 든단 말이에요. 그 비용을 우리 국민들이 부담을 하는 거예요. 어, 법만큼 또 이렇게 나라에 세금이라는 걸 내야 돼요. 어, 그게 바로 납세 의무라고 하는 거예요. 또 우리는 교육의 의무라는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는 태어나면 누구라도 초등부부터 중학교까지는 의무 교육이죠. 어, 누구라 학교를 가야 돼. 배워야 될 의무가 있어요. 무조건 학교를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의 의무라는 것도 있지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지켜야 될, 당연히 해야 될 의무가 있지만 우리 인간에게 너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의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니까 인간의 의무 얘기하는 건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 모든 사람, 불신자든 신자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의 의무가 뭐냐 이거예요. 뭐라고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고 복종하는 것. 이게 뭐다? 인간의 의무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해야 할 일이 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이 과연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이 바로 뭐냐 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는 첫 번째가 바로 누구를 사랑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걸 보고 우리는 뭐라고 배웠어요? 우상이라고 배웠지요. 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또 누구께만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께만 뭐 해야 된다? 예배해야 돼요. 여러분 우상 앞에 예배 드리면 돼요, 안 돼요? 어, 하나님이 절대 우상 새기지 말라고 그랬지요. 그 절하지 말라고 얘기했지요. 음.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또 우리는 어디 안에서 살아가야 돼요? 어디 안에서? 그렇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게 뭐다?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그 성경 말씀에, 오늘 말씀이지요. 오늘 미가서 몇 장 몇 절이에요? 육 장 팔 절. 또 말씀 하나 더 주면 신명기 말씀에 있어요. 신명기 말씀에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누구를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근데 신명기에 보니까요, 뭐라 적혀있는 줄 알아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라고 된 줄 알아요? 마음, 뜻을 다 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래요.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돼 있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어, 사람아, 사람아, 그랬죠? 인간아, 이 말이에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는 것. 여러분에게, 사람에게 구하는 게 있다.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뭐냐? 정의를 행하며. 정의. 여러분, 하나님은 뭘 싫어해요? 죄를 싫어하세요. 악을 싫어하잖아요. 죄를 짓지 않고 악을, 아, 악을 어, 짓지 않고 악을 행하는 게 아니라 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거야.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거야. 이 속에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말 속에는 하나님께만 예배 드려. 이것도 포함되어 있는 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삶 속에서 뭐 해야 돼요? 모든 삶 속에서 예배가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모든 삶 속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전도하고 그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어릴 때 부모님들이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먹어라. 이런 거 많이 배웠죠. 어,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야 되니까. 모든 삶이 하나님의 안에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어릴 때도 기도 밥 먹어. 그냥 먹지 마. 여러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 그래서 이스라엘 그 나라의 그 사람들은 이 말씀 있잖아요. 미가서 육 장 팔 절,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이 말씀을 굉장히 자녀들에게 강조를 해, 하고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 말씀 가지고 자녀들이 교육을 해요. 그리고 부모님이 함께 실행을 해요. 그러니까 그 믿음의 위인들이 많이 태어났잖아요. 많이 자라갔잖아요. 자라났잖아요. 다윗이라든지 다니엘이든지 이런 에스더 같은 위인들이 어디서 나왔어요? 말씀 안에서 나온 거예요. 말씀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먼저 누구의 뜻을 찾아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찾았고 이 뜻을 가지고 뭐 해라? 복종해라. 복종. 하나님의 뜻을 찾았으면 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해라.
이런 복종이 무슨 뜻이에요? 그대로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명령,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 명령이잖아요. 명령. 거기에 어긋남이 없이 따라가는 거. 순종보다 조금 더 강한 느낌의 어, 단어이긴 해요. 복종해라. 무엇에 복종해라? 하나님의 뜻에 복종해라. 하나님의 뜻대로 복종해라. 이 말이에요. 복종. 그래서 이, 이 말을 사모님 다시 한번 어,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기록돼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뜻이 어디에 기록돼 있어요? 그렇죠. 성경에 기록돼 있죠. 그래서 성경대로 살아라 이 말이에요. 성경대로. 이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어요, 지금? 이 강단. 그렇죠? 강단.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이 말이에요. 성경대로, 강단 말씀대로 살아라 이 말이에요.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어릴 때부터 자녀들에게 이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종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셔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은. 그렇죠? 우리 선생님도 마찬가지지요. 왜 특히 우리 유치부, 우리 이제 막 태어난 이든이부터 시작해서 우리 진아부터 시작해서 우리 유치부 아이들 있잖아요. 왜 어릴 때, 특히 유치부 아이들 때부터 이런 얘기를 많이 할까요? 어릴 때부터 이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하는 걸 배워야 중학교, 고등학교 어른이 되어서도 이 말씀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방황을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특히 우리 어릴 때부터 왜 이 교회 생활, 예배 생활이 어떤 거라는 거. 사모님 아까 우리 유준이 보고도 턱 깨지 말고 이 얘기했잖아요. 어. 그래서 사모님 유준 싫어서 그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알고 있죠? 어. 어릴 때부터 예배 생활이라는 거, 교회 생활이 어떤 거라는 거를 가르쳐 줘야 돼요. 결국은 이 자세도 중요하다는 말이 왜냐하면 이 자세 속에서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대로 또 복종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해서 사모님 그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 안 되는 건 안 돼 얘기하잖아요. 우리 유치부 아이들 왜 예배 시간이나 아니면은 막 고집 피울 때 왜 엄마들이 뭐라 그래? 안 돼! 딱 얘기하잖아요. 뭐든지 예배 후에 너 말씀 들은 후에, 기도 후에 해줄게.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당장 해줄 수 없어. 당연히 얘기해줘야죠. 왜요? 하나님 말씀 앞에 어릴 때부터 복종하는 걸 어릴 때부터 가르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살아갈 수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부모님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거기에 대해 서운함을 느끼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말씀을 통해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렇다 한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에 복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디에 복종하고 있어요? 사모님 오늘 아침에 귀한 현상을 봤어요. 아주 귀한 현상을. 우리 그 형인이가 아침에 왔는데 오늘 기도 대표 기도 준비하기 위해서인가? 와서 막 이러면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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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얼거리고 있더라고요. <laughs> 기도한 거 맞죠, 형인아? 어, 귀한 현장을 봤어, 사모님이. 처음 봤어요. 이 교회 안에 와가지고 우리 지금 주일학교 학생들 중에 예배 드리기 전에 미리 기도하면서 막 그것도 입으로 졸졸졸졸 하면서 처음 봤어요, 사모님. 진짜 처음 봤어요. 어, 맞대요. 형인이가 했대요. 음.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잖아요. 이걸 어디서 봤을까요, 형인이가? 형인이 어디서 배웠을까요? 엄마한테 배웠어요? 어. 우리 부모님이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하고 예배 생활을 하는지 이 보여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우리, 나의 엄마가, 나의 아빠가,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교회 어른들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 복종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 그것만큼 좋은 교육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우리 형인이를 보고 아, 그렇구나. 참 본대로 따라가는구나. 그래서 그걸 봤어요. 어. 참조하세요, 여러분들. 아, 우리 주일학교 유치부부터 시작해서 우리 중고등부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오면 예배, 예배를 준비하고 찬양을 준비하고 다 준비를 하잖아요, 우리가. 그때 뭐부터 한다? 기도부터, 기도부터. 음. 대표 기도할 때 그냥 적어놓은 거 읽는 그런 기도 말고 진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음. 어제 그 찬양하는데 여러분 간 우리 대학 청년 받겠습니다마는 우리 도현도 갔겠습니다마는 거기에 있는 친구들이 찬양을 그렇게 소리내서 막 같이 찬양하고 소리내서 통성으로 기도하고 중고등부 아이들이 통성으로 기도하고 그걸 봤다잖아요. 그거 보세요. 우리 주일학교 학생도 할 수 있거든요, 분명히. 할 수 있는데 그게 어릴 때부터 습관이 되어지고 체질이 되어져서 진짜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체질이 안 되어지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내가 무엇에 복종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복종하라니까 무조건 무릎 꿇고 어른 말씀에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무엇에 복종해야 되느냐? 무엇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내 감정에 여러분 복종하고 있습니까? 우리 사춘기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어. 감정대로 욕하고 때리고 미워하고 또 때로는 죽이기까지 하고 말로서도 죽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혹시 여러분들 내 감정대로 이 감정대로 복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세상 유혹 속에서 유혹 속에 여러분 세상 문화 속에 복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돈, 공부, 성공 할 수 있다면 내가 뭐든지 다 하겠다. 그렇게 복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거 앞에, 우상 앞에 절하고 그것을 섬기고 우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불안하고 혹시 그렇습니까? 아니면 힘 있는 사람들 앞에서 복종하고 있습니까? 엘리트라고요? 그 사람 말에 무조건 복종합니까? 아니면 학교에 일진들 있잖아요. 이 폭력 휘두르면서 어? 그런 일진들에 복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불신자 교수 선생님 앞에서만 복종합니까? 아니면 성공사, 성공한 사람 앞에서만 복종합니까? 여러분들 진짜 누구 앞에서 이 복종이라는 걸 해야 될까요? 여러분 자신들이 어디 앞에 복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봐야 되지요. 여러분들은 어디에 복종해야 됩니까? 오늘 앞, 앞, 어, 오전 이 앞에 이 앞쪽에 물론 말씀이 나왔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어디에 무엇에 복종해야 됩니까? 얘기했지요? 어, 두 번째, 누구의 뜻? 그렇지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에 여러분들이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적혀 있다고? 성경에. 성경에 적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 성경대로 따르는 것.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해야 됩니다. 그렇죠? 성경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안 해야 돼요. 해라 하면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복종이잖아요. 성경에 시키는 대로. 또 그게 우리 강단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고 있잖아요. 이 말이 두 번이나 나왔다라는 것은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성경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강단 말씀대로 따르는 것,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 또 그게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 복종하는 법을 사실은 배워야 돼요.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성경 앞에, 강단 말씀 앞에 복종하는 것을 어릴 때부터 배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릴 때부터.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뭘 고백하느냐? 이거 고백합시다. 이제 시키는 대로, 여러분 적어보세요. 이제 시키는 대, 아니 적어보세요 일단. <laughs> 이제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이거거든요. 여러분 적어놔 보세요. 노트에다가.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이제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 말이 뭐예요? 어른들 말이 무조건 복종해. 너 시키는 대로 따라와. 이거 아니잖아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강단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뜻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대로 시키는 대로 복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 이해되셨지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인간의 의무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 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살아가는 것. 음. 이대로 복종하는 겁니다. 강단 말씀대로 복종하는 겁니다. 하나님 성경 시키는 대로 여러분 복종하는 거예요. 아시겠지요? 어. 그래서 우리 어, 선생님들이, 우리 어른들이, 우리 부모님이 이걸 우리 아이들 가르쳐줘야 돼요. 무조건 눈 째려보면서 야, 너 그거 잘못된 거야! 손가락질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말씀 앞에 복종해야 될 이유를 얘기해 줘야 되고 강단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이유를 얘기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선생님이 해야 될 일이고 우리 부모님이 해야 될 일이겠지요. 음. 이번 주 말씀대로 우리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자, 우리 미션입니다. 전도일지 기록합시다. 이런 반별로 전도 대상자 놓고 구원의 길 그립시다. 사모님 항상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을 얘기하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분명히 하나님 말씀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 전도하기 위해서 구원의 길을 그리고 구원의 길을 그리고 흑암을 꽂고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의 응답을 주신다고. 그치요? 멀지 않았어요. 가까이 점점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전도일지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김세아 준비됐죠? 어, 나오시고 다음 주에 우리 진우, 진우 다음 주에 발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시 팔월 삼십일 사직동 요게벳 교회 대상자 현장은 중구 여자반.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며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 중구 여자반이 감정, 세상 유혹에 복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사람으로 각자 현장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박수 쳐주세요. 세아 자신 있게 읽어도 괜찮아. <laughs> 더 자신 있게 읽어도 괜찮아. 그래요. 어, 우리 사회 기도대로 우리 여자반, 우리 고등학교 중고 여자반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오늘 말씀 그대로죠. 어, 살아갈 수 있기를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중고등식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자, 두 번째 성경 읽기 우리 도전! 도전! 어, 사모님은 이제 요한계시록만 남기고 놓고 있습니다. <laughs> 요한계시록 읽으면서 하면 다 읽게 됐는데 여러분 한 해가 다 돼갑니다. 분명히 연말에 시상할 때는 한 권 일독을 한 사람 중심으로 분명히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딴 말하지 않기. 알겠지요? 어, 성경에 도전합시다. 우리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성경을 읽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인간의 의무. 자, 첫 번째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기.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성경과 강단 말씀대로 살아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제 고백합시다. 함께 고백합시다. 시작. 이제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누구께? 하나님께. 맞아요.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지요? 네 번째, 이달의 반 선정합니다. 다음 주입니다. 네, 벌써 구월이 왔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말씀을 통해 승리하는 우리 주일학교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무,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통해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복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만 예배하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